기업들이 새로운 형태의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른바 브랜드 경쟁인데요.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을 마련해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는 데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고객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다양한 아이디어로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우리 기업들. 품질과 기술 경쟁을 넘어 브랜드 가치와 이미지에 주목하고 있는 그 현장 속으로 지금 함께 가보시죠.
지능형 공장이라고도 불려지는 스마트 팩토리. 지금 대한민국은 이 스마트 팩토리로의 전환이 얼마나 이루어져 있을까요? 오늘은 스마트 팩토리의 완전한 정착에 기여해 제조 현장을 새로운 모습으로 탈바꿈하는 데 앞장선 기업에 찾아왔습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 기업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설립된 회사로 스마트 팩토리, 공급망 관리, 환경관리 및 재난관리를 위해 노력하는 시스템 구축과 컨설팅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산업별로 전문화된 제조 실행 시스템 구축, 즉 제조 실행 시스템에 에이아이를 도입하여 제조 생산성과 제품 품질의 향상, 설비 고장 최소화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자동차, 전자, 화학, 금속 가공, 식품 등 다양한 제조 분야에서 삼십 년 이상 제조 실행 시스템 구축 경력이 있는 특급 기술자 다섯 명을 비롯해 풍부한 경험과 실행 능력을 갖춘 인재들로 구성된 이곳. 다수의 프로그램 저작권 등록과 특허 출원 및 실적을 보유하고 있다.
제조 실행 시스템은 실시간 생산 현장 관리와 데이터 기반 의사결정 지원, 그리고 다양한 시스템 통합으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실시간 의사결정 지원을 위해 경영자, 현장 관리자, 작업자 등 각 계층별로 그 수준에 맞는 의사결정을 지원할 수 있도록 해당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또 이알피와 피디엠, 에스씨엠, 공장 에너지 관리 시스템과 환경관리 시스템, 그리고 각종 제조 장비 및 디바이스 연동을 별도로 자체 제작한 엠이에스 통신 서버를 중심으로 계층화했습니다.
이를 분석해 생산성과 품질 향상, 설비 고장 최소화를 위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실제 생산 현장을 가상 공간에 그대로 복제한 디지털 트윈, 시뮬레이션, 최적화 등에 활용할 수 있다. 이들의 엠이에스는 원재료 입구에서부터 시작해 제품이 출하되기까지의 제조 흐름 전체를 자동화 프로세스로 이루어지게 한다.
저희 엠이에스를 제조 현장에 도입하게 된다면 실시간 정보 처리를 통해 작업자와 현장 관리자, 경영자 등 각 계층별로 필요에 맞는 전략적인 의사결정 정보를 제공받을 수 있게 됩니다. 이를 통해 제조 운영을 효율적, 효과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 되어 제조 시간 단축이나 원가 절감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품질과 생산성 향상, 부담 없는 안전한 작업 및 유연한 제조 라인 구성으로 다양한 제품 생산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들은 공장 에너지 관리 시스템도 선보이고 있다. 이 시스템은 공장에서 사용되는 에너지인 전기, 가스, 스팀 등의 사용 현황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데이터를 분석하여 에너지 효율을 최적화하고 비용을 절감하는 에너지 관련 통합 시스템이다.
에프이엠에스는 에너지 사용량을 줄이고 생산성을 높이며 제품 원가를 절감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합니다. 그리고 에프엠에스는 공장 전체, 생산 라인별, 설비별 에너지 사용량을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시각화합니다. 그러므로 전력, 가스, 스팀, 압축공기 등 다양한 에너지원의 사용량을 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합니다. 그리고 피크 전력 관리, 에너지 사용 패턴 분석 등을 통해 에너지 낭비 요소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에이치에스 시스템은 제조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위험 요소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예방하기 위한 환경, 보건, 안전 통합 관리 시스템이다. 정책, 절차, 프로세스, 자원 등을 포괄하여 관리한다. 이 시스템 도입을 통해 안전의식을 높여 사고 및 질병을 예방하고 작업장 위험 요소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다.
저희 에스씨엠은 오픈마켓이나 에스엔에스 소셜몰, 홈쇼핑, 백화점이나 할인마트 등 판매 채널에 제한 없이 모든 유통 채널과 연동해 상거래 데이터를 자동으로 주고받을 수 있는 거래 시스템입니다. 유통 벤더의 내부 업무를 지원하기 위해 상품 등록 관리와 주문 자동 취합 관리, 배송 물류 추적 관리, 판매 정산 관리, 사후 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 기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표준화 및 자동화된 업무 처리로 작업 인력을 감축시키고 파트너 간 협업으로 업무 처리 시간이 향상됩니다.
저희 기업은 사 차 산업혁명과 함께 인공지능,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등 다양한 기술을 적용한 스마트 팩토리를 통해 고객사의 제조 생산성과 제품 품질 향상에 기여하는 산업별로 전문화된 제조 실행 시스템을 계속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혹시 스마트 팩토리를 계획하려 했지만 이런저런 문제에 부딪히게 되어 잠깐 멈춰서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제 이들의 시스템을 활용해서 스마트 팩토리로의 전환을 다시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동식물 또한 적절한 냉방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적절한 온도를 유지해줘야 병에 걸리지 않고 잘 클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여기 첨단 냉방 공조 시스템을 개발해 축산농가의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 있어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국내 양돈산업의 경우 환경 규제와 악취로 인한 민원으로 개방형의 돈사 형태가 환기나 배기량을 최소화하는 무창 돈사의 형태로 바뀌어가면서 여름철 돈사 내부를 냉방할 수 있는 에어컨이 선택이 아닌 필수 소비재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상기후에 철저히 대비하고 양돈 농가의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연구개발을 하였고, 국내 최초로 돈사 전용 냉방 시스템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농축산 냉공조 전문기업으로 양돈 농가의 직접적인 소득 창출과 양돈 산업 발전에 함께 동참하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 이들. 최근에 선보인 국내 최초, 국내 유일 돈사 전용 냉방 시스템은 특허를 받은 기술로 기존의 기술과 많은 부분에서 차별화를 시도하고 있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돈사의 내외부적 환경과 형태, 구조, 그리고 돼지의 성장 환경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돈사 내부에 최적의 공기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저희의 냉방 시스템은 단순히 냉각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공기 순환, 냉각, 제습, 공기청정, 그리고 악취 저감에 이르는 돈사 내의 이상적인 공기 환경을 조성하는 종합 공조 솔루션입니다.
이들의 시스템은 에이아이 micro channel, brazing type heat exchanger를 채택했다. 그래서 전기 요금이 기존 제품 대비 약 이십오 퍼센트 절감된다. 거기에 안전하고 신뢰할 수 있는 대응 운전으로도 호평받고 있다.
첫째, 십 년 사용 내구연한 설계. 둘째, 강력한 냉각 및 제습 기능. 셋째, 공기청정과 악취저감 기능. 넷째, 초고효율 운전. 다섯째, 운전의 안전성입니다. 저희의 냉방 시스템은 위 다섯 가지를 보장합니다. 자체 개발한 알루미늄 합금 열교환기를 채용해서 혹독한 돈사 환경에서 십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또한 돈사 내부에 실내기가 직접 설치돼서 내부 공기를 순환하면서 냉각, 제습, 공기청정, 악취저감을 수행해 농가의 생산성 향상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대형 건물이나 대규모 단지에서 사용되는 친환경 열매체인 냉각수 순환 방식을 적용해서 냉매 팽창 방식의 기존 에어컨 대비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의 효율을 증가시켰고, 실외기 통합 운영 방식으로 긴박한 에이에스가 없는 운전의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칠 인치 엘시디 터치 스크린을 적용해 편리한 운전과 제어가 가능하고 사 점 삼 인치 컬러 컨트롤러에서는 아이씨티 기능을 탑재했다. 원격 피씨 제어 시스템과 아이씨티 스마트팜 제어 시스템을 구현한다.
운전 상황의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는 디디씨가 탑재되어 운영의 안정성을 확보하였습니다. 풀 엘시디 룸 컨트롤러는 돈사 내 모든 방의 온도를 통합 또는 각각 제어할 수 있도록 해서 운영의 편리성 또한 확보했습니다. 시스템 전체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서 정전 보상 기능과 역상 방지 기능도 구현하고 있습니다. 기타 모든 배관과 부대 설비 역시 돈사 환경에 맞도록 설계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설치 공사 시 환경 제약 없는 설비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중소기업 기술개발 알앤디 지원사업 대상업체로 선정된 바 있는 이곳. 일부 농가들을 대상으로 고객 성원의 보답 차원에서 돈사 전용 냉방 공조 시스템을 더 저렴한 가격으로 납품하기도 했다.
돈사 내부에서 제습되는 응축수를 정화해서 유해물질, 바이러스, 세균 증식을 억제할 수 있는 신개념 돈사용 실내 냉방 유닛을 출시할 예정이며, 동절기 한파를 대비할 수 있도록 난방까지 겸용되는 히트펌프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비단 농축산 시장에만 국한되지 않고 일반 산업군에도 적용할 수 있는 높은 효율성을 지니고 투자비나 관리 비용을 혁신적으로 절감할 수 있는 공조 제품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이 우리의 자긍심을 만든다는 저희 기업의 슬로건에 맞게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이해하며 고객이 필요로 하는 것이 진정 무엇인지 최우선으로 염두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 누구도 쉽게 따라갈 수 없는 저희 기업만의 독자 기술로 찾아주시는 모든 고객분들께 든든한 파트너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어떠한 환경에서도 우리의 축산 농가들이 웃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혁신적인 기술력을 통해서 대한민국 모든 축산 농가들의 밝은 미래가 이어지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먼 미래의 일이라고 여겨졌던 일들이 하나둘씩 현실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를 에이아이 기술과 아이오티, 아이씨티 기술들이 주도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첨단 기술들이 우리의 일상과 업무, 작업 현장에서 원활히 적용될 수 있도록 돕는 기업을 만나러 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미래에 지향적인 기술 역량을 접목해 고객에게 완성된 미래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에이아이 혁신 기술과 하드웨어 디자인 기술을 기반으로 플랫폼 개발, 신뢰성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항상 고객의 편에서 생각을 하고 고객을 위한 아이디어를 발굴하며 고객에게 신뢰와 믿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창업기업 확인서, 벤처기업 확인서 및 케이씨 인증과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과 같은 다양한 인증을 보유하며 경쟁력을 쌓아가고 있는 이곳. 또한 개발한 기술과 장치에 대한 특허 출원을 지속해가며 기술 강소기업으로서 입지를 다져가고 있다.
저희 기업의 주요 사업으로는 아이오티, 아이씨티 기반 플랫폼과 서비스 플랫폼 두 분야가 있습니다. 최근 각종 산업과 공공, 주택 등의 시설에서 주야에 상관없이 다양한 요인으로 인한 안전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저희 기업은 이와 같이 방심하거나 관리가 소홀한 환경에 노출된 현장에 자체 개발하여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활용하여 저가형 안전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자체 및 정부의 재난 상황 대책과 처리를 위한 기관과 직접적인 연결고리를 만들어 각종 안전사고를 미연에 발견하여 방지하는 데 앞장서고 인적, 경제적 피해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보급하는 아이오티, 아이씨티 기반의 플랫폼은 물리적인 현상을 다양한 안전 센서와 결합해 측정을 하고 분석된 결과 데이터를 공공기관과 연계해 자료를 공유하게 된다. 이를 통해 안전사고를 최대한 줄일 수 있는 환경을 구현한다. 실시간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고 패턴 학습으로 자가 진단이 가능하다는 특징이 있으며 서버와 통신이 끊겨도 정해진 룰에 따라 제어가 가능하다.
앞서 소개한 아이오티, 아이씨티 기반 플랫폼을 구축해 완벽한 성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요로 하는 제품들도 저희 기업에서 취급하고 있습니다. 서버를 비롯해 무선 중계기, 무선 노드, 인터페이스 모듈, 센서 모듈 등이 있습니다. 무선 중계기의 경우 스마트 팩토리와 스마트팜, 무선 계측 시스템에도 적용되는 제품으로 엘티이, 알에스 이삼이, 알에스 사팔오 기본 통신 기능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무선 계측 데이터 표시 장치와 센서 노드, 스마트팜 센서, 중계기 확장, 스위치 모듈 제어기도 함께 유통 중에 있다. 또한 중계기 액티브, 지능형 아크 검출 차단 장치와 스위치박스 등도 선보이며 아이오티 기술과 아이씨티 기술의 효율적인 작동을 지원한다.
유선 제품들로는 맞춤형 유아이, 제어 및 표시 장치, 마이크로 컨트롤러 기반의 정밀 측정, 파워 모듈과 온도 제어 장치 및 결과 표시 장치 등이 있습니다. 또한 저희는 엘티이 와이파이를 기반으로 하여 무선 기반 환경 센서, 모니터링 및 제어 모듈 등 다양한 인터페이스용 모듈을 맞춤 제작 공급 중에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이런 제품들을 적재적소에 활용하며 고객이 필요로 하고 현장에 최적화된 서비스 플랫폼들을 개발하여 구축 중에 있다. 대표적인 것이 안전 분야와 환경 분야의 서비스 플랫폼이다.
안전 분야의 서비스 플랫폼과 환경 분야 서비스 플랫폼 모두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하드웨어에서부터 펌웨어와 에프피지에이, embedded 시스템과 윈도우 시스템을 설계할 수 있는 설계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파워 모듈과 마이크로 모듈, 알에프 모듈과 제어용 인터페이스 모듈을 표준화한 기술을 가지고 있으며 데이터 분석 기술도 꾸준히 업그레이드 중입니다. 특히 데이터 분석 기술의 경우 시설물의 안전 진단과 사고 예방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는 전압, 전류 및 전력 계측 기술로 안전 분야 플랫폼 구축 시 핵심 기술로 삼고 있습니다. 거기에 실시간 신호 계측과 실시간 데이터 분석 및 저장 기술, 유무선 데이터 측정 기술과 원격 안전 점검 기술도 저희 기업의 경쟁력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기업이 보유한 기술은 지금까지 생육 모니터와 스마트팜, 스마트 팩토리, 모션 제어 분야에 적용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일상 공간으로까지 확대하여 어떤 공간이든 스마트한 기술로 더 편리하고 쾌적한 환경을 조성할 수 있도록 꾸준하게 연구 개발을 해 나갈 것입니다. 고객의 목소리에 항상 귀를 기울이며 필요로 하는 것을 적극적으로 개발하여 선보이고 신뢰를 쌓아가는 파트너가 되겠습니다.
기술의 발전이 우리의 주변 환경을 변화시켜가고 있는 지금, 오늘 만나본 이들 기업의 기술로 그 변화의 속도는 무한대가 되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반도체는 현대 산업사회의 중추를 이루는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스마트폰부터 컴퓨터, 자동차, 가전제품 등 우리가 사용하는 많은 기기들의 중심에는 반드시 반도체가 있고, 이런 반도체는 복잡한 공정을 통해서 만들어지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고품질의 반도체를 위한 전기전자약품을 생산하고 표면 처리 장비를 설계하며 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는 기업을 찾아왔습니다. 어떤 곳인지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저희는 반도체 전기전자약품의 생산, 유통을 전문으로 하고 있으며 특히 반도체 표면 처리 장비를 설계하는 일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기술력과 도전 정신을 기반으로 국내 반도체 시장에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새로운 기술 개발을 통해 사회에 공헌하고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자 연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반도체 제조에 있어 최적의 기술과 노하우로 국내 반도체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넓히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은 반도체 산업의 지속적인 발전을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혁신을 이어나가고 있다.
반도체 전기전자 약품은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고순도 특수화학 물질입니다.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 그중 대표적인 것은 세정화학약품으로 웨이퍼 표면의 유기물이나 금속 오염물질을 제거하고 초극세 입자까지 완벽하게 제거하는 황산 및 계면활성제 계열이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물질의 표면을 깎아내는 데 쓰이는 에칭 약품으로는 염화수소 계열이 있으며 도금화학 용액으로는 구리나 니켈, 골드 등 금속 이온 용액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약품들을 직접 생산, 유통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에 고품질 제품도 수입해 국내 반도체 및 전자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는 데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자동차 전자장치 등 다양한 곳에 사용되는 반도체. 고품질의 반도체 제품을 위해서는 화학적 조성의 완벽한 제어가 필요한데, 이들은 전기전자약품과 표면 처리 장비 기술로 반도체 제조 공정을 정밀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제품의 성능을 더욱 극대화하고 있다.
반도체 표면 처리 장비는 반도체 웨이퍼의 표면을 정밀하게 가공하고 처리하는 장치입니다. 이 장비들은 미세한 전자회로를 만들기 위한 첫 단계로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정밀 장비입니다. 주요 기능으로는 웨이퍼 표면의 미세한 불순물이나 먼지, 유기물 등을 완전히 제거하며 나노미터 수준의 청결도를 확보하는 것입니다.
또 웨이퍼 표면을 선택적으로 깎아내거나 화학 물리적 방법으로 표면 형상을 정밀하게 구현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후 도금 공정에서 균일성 및 불량률을 최소화합니다.
반도체 표면 처리 장비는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고도의 정밀성이 요구되는 주요 장비로 첨단 제조 기술의 결정체로서 나노미터 단위의 오차 범위를 자랑한다. 극미량의 불순물조차도 불량 제품으로 직결되기 때문에 클린룸 수준의 초청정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들은 최신 기술과 엄격한 제품 관리로 반도체의 품질과 신뢰성을 보장하고 있다.
반도체 제조 과정에서 화학약품과 표면 처리 기술은 매우 필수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만 지속 가능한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는 그로 인한 환경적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는 이를 위해 여러 친환경 기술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용되는 화학약품의 종류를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으며 화학약품의 폐기물과 배출물을 줄이기 위해 재활용이 가능한 자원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 표면 처리 기술에 있어서는 물리적이고 화학적인 처리 대신에 유해 화학 물질을 사용하지 않는 대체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제품의 생산 과정에서 환경적인 영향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지속적으로 모색하고 있는 이들 기업. 기술 혁신과 환경보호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 관련 연구를 이어오며 친환경적인 소재 개발과 제조 공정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있다.
저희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을 통해 고도화된 화학약품 및 표면 처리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미세 공정이 요구되는 최신 반도체 기술에 맞춰 시장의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반도체 도금 제조 과정에서 높은 정확도와 품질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한 환경을 고려해서 친환경적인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도 차별 요소입니다. 저희는 차세대 반도체를 위한 고도화된 제품과 도금 기술을 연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고객의 요구에 맞는 고성능 제품을 제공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산업의 발전과 더불어 환경 문제가 앞으로 더욱 심화될 것이므로 이를 대비한 친환경적인 제품과 공정을 지속적으로 개발해 나가겠습니다.
반도체의 성능과 신뢰성 향상을 위해 다양한 기술 개발과 도전을 이어오며 대한민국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는 이들 기업. 앞으로 이들이 국내를 넘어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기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